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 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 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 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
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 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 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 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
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 나는 지구 상승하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는 내 안의 창의성과 빛이 더욱 강력하게 빛나고 있음을 인식한다. 나는 모든 변화가 나를 더 높은 목적지로 인도함을 알아차린다. 나는 과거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나아간다. 나는 내 삶이 새 차원에서 풍요로워지고 있음을 느낀다. 나는 우주 에너지와 하나 되어 평화를 느낀다. 나는 지금 어려움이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 지혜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다. 나는 내 의식이 더 높은 주파수로 상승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현재 변화에 감사하며 이 과정을 신뢰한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한다. 내 영혼은 더 높은 차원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무한한 가능성의 존재임을 깨닫고 이를 받아들인다.